예, 안녕하세요. 데이원 무인카페입니다. 예, 오늘은 어, 커피 머신기와 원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보통 이제 커피 쪽에서 말하는 것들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수, 순수하게 원두가 있을 때는 좀 좋은 원두를 쓰고 믹스를 할 때는 원두를 조금 낮은 걸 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거는 어, 고기 같은 경우에도 진짜 맛있는 거를 먹으면은 딱 고기만 순수하게 먹고 싶습니다. 소금도 안 찍고 싶어요. 근데 이제 어 이거를 뭔가 섞어 먹는다 이러면은 완전 A급은 안 씁니다. 섞어 먹는 거는 뭘 싸 먹던지 이렇게 같이 먹던지 이렇게 먹죠. 커피도 약간 좀 그렇게 하면 좀 무뎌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사용한다고 하죠. 예, 대체적으로는요. 근데 이제 제가 왜 고기로 자꾸 요걸 설명드리냐면은 어 저희가 어 알만한 유명한 이런 커피 전문점들 좀 그런 이제 이름은 말을 안 할게요. 이제 한 세네 군데가 있죠. 예. 그런 업체에서는 하이엔드 머신을 씁니다. 예, 자동차로 치면은 이제 한 제네시스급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엔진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제 그 펌프 자체가 굉장히 또 커요. 크다는 거는 그런 추출해주는 능력이 굉장히 좋은 건데 그 정도 급이 돼 있는 무인카페 머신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실은요. 국내 기계 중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똑같은 원두를 쓰면은 예를 든다고 하면은 한 뭐, 뭐 그냥 일반 매장에서 쓰는 어, 한 이백만 원짜리 그냥 한 이백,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하는 머신 기계에 똑같은 원두를 집어넣어요. 근데 하이엔드급에다가 그 원두를 집어넣으면은 맛이 한 두 배 정도가 증가를 해요. 거의 맛 자체가 완전히 틀려집니다. 그럼 이제 원두가 나쁜 거 대비해서 두 배의 퍼포먼스를 내주는 거죠. 이제 그런 맛에 대한 거는 좀 그런 게 있고요. 예. 일단은 그건 기계에 대한 부분을 일단 설명드린 거예요. 뭐 사실 뭐 제네시스도 갈 수 있고 뭐 부산 갈 수 있고 마티즈도 부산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승차감에 대한 부분이죠. 목 넘김, 승차감, 약간 좀 이런 부분으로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한국 커피 문화가 어, 그렇게 레벨이 낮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원두 커피에 대한 맛을 다 아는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어요. 아주 전문적이긴 몰라도요. 그래서 예, 어, 저희 머신에 들어간 건 하이엔드 그런 전문점 쓰는 그런 또 동일한 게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등급이 좀 틀립니다. 예, 그 겉표면만 보고 어, 무인 머신이 다 똑같다, 약간 이렇게 인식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등급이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압 차이죠. 예. 그리고 이제 저기 그 이제 제가 좀 다른 방법으로 좀 설명드리려는 거는 고기 굽는 것과 좀 비슷하게 생각을 해요. 저희가 고깃집에 가면은 어, 직화 숯불구이다, 뭐 숯불구이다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가스로 굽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가정에서 그냥 후라이팬으로 굽는 게 있죠. 어, 가정에서 후라이팬으로 굽는 거는 그냥 드립커피 정도 수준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물론 뭐 맛있게 타면 다행이긴 하지만 뭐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렇게 아주 능력이 출중한 사람은 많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보편적인 걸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드립커피 하는 그 정도 수준이 나오는 거고, 예, 그것보다 조금 괜찮은 아까 한 백만 원에서 이백, 한 이백, 백만 원 좀 이상쯤 되는 그런 머신기 같은 경우에는 한 이제 가, 이제 뭐 가짜 숯 같은 거 좀 들어있는 그런 거에다가 어, 가스불로 하는 그런 정도 맛이 나올 거예요. 그게 일반 보편적인 고깃집의 맛이죠. 그리고 이제, 이제 하이엔드 머신, 저희가 쓰는 그런 기계 같은 경우에는 직화 구이 맛이 나는 거예요. 진짜 숯불로 굽는 그런 아주 맛있는 맛 있잖아요. 예, 그것도 저희는 돼지고기 이런, 이게 일반 원두가 좀 안 좋은 거가 한 돼지고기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한우, 미국산 뭐 그런 게 아니고 이건 순수 아주 맛있는 한우 이 원두를 쓴다는 거죠. 저희는 이제 한 블루마운틴이라는 원두를 씁니다. 보통 일반 커피 프랜차이즈가 블루마운틴보다 조금 떨어지는 원두를 써요. 저도 개인적으로 원두를 좀 많이 사봤어요. 저희, 저도 이제 가게를 몇 개 하는 게 있어갖고 원두를 되게 많이 사봤었는데, 어, 저렴하면서 그나마 좀 할 수 있는 거가 이제 그, 그 이제 한 금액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 좀 찾으려고 일반 그런 것도 많이 사보고 코스트코에 있는 원두나 이런 것도 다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 아시는 분이 준 그냥 프랜차이즈 원두가 더 맛이 있더라고요. 가격은 똑같아요. 뭐 한 보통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하죠. 한 그 정도 가요. 근데 이제 블루마운틴 같은 경우에는 훨씬 비싸요. <laughs> 예. 한 일 점 칠 배 정도 비쌀 거예요. 근데 이제 먹어보면은 이제 소비자 표정이나 이런 걸 보면은 어 괜찮다, 아 맛있네요 이런 게 있는데, 전에 쓰던 원두 한 이만 오천 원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약간 좀 한 일, 이 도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좀 <laughs> 이제 어느 이제 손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는데, 예, 뭐 이제 블루마운틴 저희가 쓰는 블루마운틴 정도가 이제 좀 뭐랄까, 와 굉장히 맛있는데요. 뭐 물을 안 섞으면 와 이런 뉘앙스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케냐 더블에이는 정말 맛있긴 한데 너무 비싸서 그건 좀 <laughs> 조금 아직까지는 시장에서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무인 카페 하는 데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이제 그 코스코토 마트에서 판매하는 그 어, 스벅에서 이제 브랜드만 달고 나온 이제 그 원두를 사용을 해요. 예. 그것도 제가 먹어 종류별로 다 먹어봤는데 그것도 제가 아시는 분이 준 그런 정도 원두보다도 좀 떨어져요. 프랜차이즈에서 받은 원두보다도 어, 조금 맛이 덜 나옵니다. 예. 그런 차이가 있고요. 물론 뭐 거기서 쓰는 뭐 하이엔드 머신을 뽑으면은 잘 맞을 수도 있겠지만 저렴이 머신 갖고는 좀 맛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제 어, 그런 차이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게 지역에 어 뭔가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맛이 많이 필요해요. 근데 이제 여기도 있고 저 마트에도 있고 편의점에 있고 있고 한데 누가 와서 여기서 커피를 사 먹겠어요. 사람도 없고 좀 이렇게 안내하는 사람이 좀 이렇게 좀 좀 외모가 좋던지 이런 부분으로 좀 가시는 분들도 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인건비가 안 들어가니까 그런 가격을 좀 낮추면서 맛에 대한 거를 좀 지켜주는 게 저희가 생각하는 무인 카페에 대한 기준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창업주님께서 어떻게 홍보를 하는가, 어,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제 뭐 식당들 이제 커피는 그렇게 많이 그런 건 없고 그냥 메뉴 자체로서 이렇게 승부를 많이 보기 때문에 어 지금 아니면 가격 같은 걸로 많이 이렇게 보여주죠. 예, 그, 그런 게 좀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제 뭐 식당 같은 데서 뭐 국밥집 같은 데서 보면은 어, 우리는 어, 솥밥을 제공을 해드려요. 즉석 솥밥을, 즉, 즉석이란 단어, 그 다음에 솥밥을, 압력 솥, 솥밥을, 돌솥밥을 제공해드립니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추어탕집이나 이런 데서 많이 하죠. 어, 똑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뭐, 뭐 직화구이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한다든지 뭔가 좀, 좀 더 차별화된 맛을 한다라는 인식도가 현재 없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이해를 시켜야 되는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마도 이제 좀 숙제가 될 것 같아요. 예. 뭐 이제 예, 오늘은 일단은 한 여기까지만 일단 하겠습니다. 예.